네, 우리 이십구 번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고일 유월 문제입니다. 음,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. 자, 모든 최첨단 기기에도 불구하고. 자, 근데 이 최첨단 기기는 어떤 기기냐면 seem to deny, 거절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종이의 사용을요. 종이의 사용을 거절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최첨단 기술에도 불구하고 어, 미국에서의 종이의 사용이 거의 한 두 배 정도 최근에 증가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불구하고라고 적혀 있죠. 이 despite는 although랑 같이 쓸 수가 없습니다. 이 although는 접속사죠. 그렇죠? 그래서 although 같은 경우는 뒤에 주어 동사 형태로 오고요. despite는 전치사라서 명사 혹은 명사구가 오죠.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것도 한번 찍고 넘어가겠습니다. 원래 보통 그 기술이 발전하고 첨단 기기 같은 것들이 발전하면 자원들을 많이 쓰지 않죠. 그래서 어쨌든 이 첨단 기기들이 종이를 별로 안 사용할 것처럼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의 종이 사용이 오히려 증가했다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. 자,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은 종이를 사용합니다. 한 사억 톤 정도를 전 세계적으로 소비하고 있고 그것이 growing, 증가하고 있대요. 근데 이 종이만이 어, 유일한 자원이 아니래요. 근데 어떤 자원이냐면 우리가 더 많이 사용하는, 그러니까 종이 말고도 우리가 더 많이 사용하는 자원이 있나 봅니다. 자, 기술적인 발전은 종종 오는데 어떤 전망과 함께 와요. 근데 여기서 promise는 어, 전망 혹은 뭐 가능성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적은 재료를 사용할 거라는 이런 전망과 함께 옵니다. 그러나 이렇게 적혀 있네요. 그러나 사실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역사적으로 일으켜 왔습니다. 더 많은 어떤 재료의 사용들을 일으켜 왔어요. 그러면서 우리를 만들었네요. 좀 의지하게 만들었어요. 더 천연 자원에 더 의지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. 자, 여기서 이 문장에서 일단 어, 여기까지만 잠깐 봤을 때 다시 일 번으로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has가 맞는 이유는 어, United States 앞에 있는 the paper use가 이 절의 주어죠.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has로 잘 받았고요. 그리고 현재 완료이기 때문에 have pp, has pp 잘 썼습니다. 그래서 얘는 맞고요. 그다음 두 번째 이 that은요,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. 그래서 올바르게 잘 썼습니다. 어, 삼 번 같은 경우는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로 아주 잘 표현했습니다. 어, 사 번이 정답인데요. 왜 사 번이 정답이냐면 make가 여기서 어, 어떻게 보면 동사의 역할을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목적어입니다. 그리고 뒤에는 목적격 보어예요. 즉 우리가 의존을 하는 겁니다. 자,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이렇게 부사가 단독으로 올 수가 없습니다.
부사 대신에 이렇게 ly를 없애서 형용사로 쓰던지 아니면 dependent, depend까지 그러니까 동사로 쓰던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목적격 보어에는 어, 올 수 있는 품사가 동사, 명사, 형용사 이렇게 있는데 얘는 지금 부사가 단독으로 왔기 때문에 이것은 틀렸다고 볼 수 있겠어요. 여기까지 됐나요? 그래서 일, 이, 삼은 맞고 사 번은 틀렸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계속해서 이어서 해석을 해보면 이 세계는 지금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. 훨씬 더 많은 물질들을 혹은 더 많은 물건들을 어, 그것이 이때까지 그랬던 것보다. 자, 여기서 이 has 있죠. 이 has는 가지다가 아닙니다. 어, 여기 뒤에는 has consume이라고 해서 뒤에 consumed가 생략되어져 있는 거예요. 정확히 얘기하면 이때까지 그것이 소비했던 것보다 더 많은 어, 것들을 지금 소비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consume이 생략됐다라는 거. 우리는 사용합니다. 어, 스물일, 어, 스물일곱 배? 스물일곱 배 더 많은 산업 광물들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예를 들면 금이라든지 구리라든지 귀금속 같은 것들을 사용해요. 우리가 그랬던 것보다 한 한 세기 전쯤에 그랬던 것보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. 어, 여기서 지금 did가 나와 있죠. 요새 어법 문장에 어법 문제에 did와 같이 대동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대동사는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해서 받는 동사를 이야기를 하는데요. 여기서 의미적으로 봤을 때 이 did는 가리키는 것이 use, 어, 그다음에 어, industrial 뭐 minerals 이렇게 해요. 그러면 산업 광물을 사용한 게 이제 did인 거거든요. 정확히 얘기하면 한 세기 전에 산업 광물을 사용했던 것보다 지금 더 많이 사용한다. 이런 뉘앙스입니다. 어, 근데 지금 여기서 이게 받는 것이 use인데 과거에 그랬던 거기 때문에 used였겠죠. 그래서 원래는 used 어, industrial mineral 이렇게 적혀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어, 좀 경제적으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어, used industrial minerals 대신에 어, did를 쓴 거죠. 그렇죠? 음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우리는 또한 각각 어, 개인적으로 사용을 했습니다. 더 많은 자원들을 이제 사용을 했다. 이렇게 적혔고요. 그리고 이것들 중 많은 것들은 뭐 때문이냐면 우리의 첨단 기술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 때문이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내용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어쨌든 기술이 발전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어, 자원들에 의존하게 된다라는 취지의 글이었습니다. 어렵지 않죠?